오늘도 주님과 동행하는 하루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. 어, 이제 욥이 고난을 당했거든요. 이 장에 보면 욥의 친구들이 세 명이 욥을 위로하러 옵니다. 그래서 이제 사 장부터 보면은 욥의 친구와 욥이 이제 대화를 쭉 합니다. 처음에는 보면 십 장까지는 이 엘리바스하고 우리 빌닷이 욥과 얘기를 해요. 오늘 십일 장은 이제 그 빌닷과 엘리, 엘리바스가 욥과 얘기하는 걸 지켜보던 소발이라는 사람이 이제 욥과 얘기를 하는 겁니다. 소발의 첫 마디는 뭐냐? 어, 욥에게 하는 첫 마디는 왜 이렇게 말도 안 되는 말을 하느냐? 이게 소발의 첫 마디였어요. 왜 소발이 지켜볼 때 욥이 말도 안 되는 말을 하고 있다고 생각한 거예요. 어, 우리 이 절 말씀을 새 번역으로 읽어드리면 이렇습니다. 내가 하는 헛소리를 듣고서 어느 누가 잠잠할 수 있겠느냐? 말이면 다 말인 줄 아느냐? 이게 바로 소발이 욥한테 한 말이에요. 말이면 다 말인 줄 아느냐? 그렇게 소발이 욥을 비판하고 있는데 그 비판하는 가장 큰 이유는 사 절 말씀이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. 사 절에 보면 내 말에 의하면 내 도는 정결하고 나는 주께서 보시기에 깨끗하다 하는구나 이렇게 말합니다. 즉 소발이 듣기 욥이 하는 말이 나는 죄가 없다 자꾸 이 말을 하니까 소발이 이 말을 하는 거예요. 하나님 앞에서 죄 없는 사람이 어떻게 있을 수 있느냐? 그 말도 안 되는 말 하지 말아라. 이렇게 소발이 욥에게 비판하고 있는 거죠. 어, 소발의 말이 교리적으로 틀리지 않죠. 어, 하나님 앞에서 죄 없는 사람이 누가 있습니까? 다 죄인이죠. 그런데 우리 여기서 중요한 건 이거예요. 지금 욥이 친구들과 하고 싶은 것은 교리적인 논쟁이나 학문적 토론이 아니라는 거예요. 욥이 친구들에게 원하는 건 뭡니까? 위로죠, 위로. 따뜻한 위로를 원하고 있어요. 비록 욥이 하는 말은 교리적으로 뭐 학문 신학적으로 옳다 그르다 얘기할 수 있을지 모르지만 욥의 그 말 속에 담긴 진심은 어, 내가 그렇게 힘들고 힘들고 위로받고 싶다라고 하는 것이 욥의 진심이거든요. 우리는 겉으로 드러나는 말만 들어서는 안 되는 거죠. 그 사람의 속마음, 진심을 들으려고 해야 됩니다. 그럴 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위로를 할 수 있습니다. 이게 오늘 말씀의 주제입니다. 제가 이제 삼십 대 초반부터 결혼식 주례를 많이 섰습니다. 근데 이제 딱 한 가정이 이혼의 위기를 겪었어요. 그래서 저도 그 가정을 같이 이제 겪으면서 마음에 충격을 받았죠. 그래서 내가 이 주례만 설 게 아니라 결혼에 대한 공부를 좀 해봐야 되겠다, 그런 생각이 들어가지고 좋은 책들도 추천받고 해서 한번 공부를 하면서 느낀 게 있습니다. 그건 뭐냐?
결혼 생활에 기술이 좀 필요하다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. 어, 서로 결혼할 정도면 기본적으로 상대를 사랑하는 마음이 있습니다. 사랑하는 마음 없이 어떻게 결혼을 결심할 수 있겠습니까? 그런데 문제는 그 사랑하는 마음을 주고받는 기술이 부족한 거예요. 내가 사랑하는 마음을 잘 표현하고 상대방의 마음을 잘 읽을 수 있는 기술이 없는 거죠. 이 기술이 없으면 오해가 생깁니다. 오해가 생기면 갈등이 생기고요. 결국에는 이 갈등은 큰 문제를 일으키게 되는 겁니다. 결국 우리는 서로의 마음의 소리를 들으려고 해야 됩니다. 겉으로 하는 말, 그 말이 아니라 그 사람의 진심을 들으려고 해야 됩니다. 그럴 때 마음을 주고받을 수 있는 거죠. 신앙생활도 마찬가지입니다. 우리 모두에게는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있습니다. 또 아, 나도 주님의 사랑을 전해야지, 그런 사명감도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기본적으로 가지고 있습니다. 믿음이 좋은 사람일수록 그런 생각은 더 뜨겁죠. 오늘 욥의 친구들 믿음이 좋, 좋은 사람들입니다. 믿음이 좋으니까 고난당한 욥을 찾아온 거 아니겠습니까? 찾아와서 뭐라도 해주, 해주고 싶어서 욥을 찾아온 거예요. 그런데 문제는 뭐냐? 욥의 진심, 속마음을 읽지 못했기 때문에 위로가 아니라 상처를 주게 된 거겠죠. 여러분, 우리가 내 생각, 내 마음만 생각하면 안 됩니다. 내 믿음만 주장해서는 안 됩니다. 상대방의 그 속마음, 그 속마음을 이해하려고 해야 됩니다. 그럴 때 주님의 사랑을 전하고 나눌 수 있습니다. 이를 위해 꼭 가져야 되는 자세가 있습니다. 비판해서는 안 됩니다. 오늘 본문을 보면 소발은 욥을 비판했습니다. 욥의 생각이 틀렸고 그의 말도 틀렸다고 했습니다. 비판하거나 가르치거나 지적하는 마음을 가지고 있으면 절대로 상대방의 소리가 들리질 않습니다. 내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을 전할 수 없습니다. 조정민 목사님의 책 무엇이 성숙인가에 보면 이런 구절이 나옵니다. 비판하지 말아야 될 가장 중요한 이유는 비판하는 동안에는 사랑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. 이런 구절이 있습니다. 우리가 비판하고 지적하고 가르치고 옳고 틀린 것을 따지는 그 순간에 우리는 사랑할 수 없습니다. 사랑할 수 없으니까 하나님의 사랑도 전할 수 없습니다. 비판은 좀 덮어두고 사랑을 내세워야 됩니다. 그래야 그 사람의 마음의 소리를 들을 수 있습니다. 여러분, 마음의 소리를 들어야 됩니다.
특별히 가까운 사람일수록 더 그래야 됩니다. 제가 그 결혼에 대한 공부를 하면서 가장 먼저 본 건 제 자신의 모습이 보이더라고요. 내가 교인들만 <laughs> 잘 들어주면서 정작 우리 집사람 말을 잘 안 들어줬구나, 잘 안 들으려고 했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이게 교인들 말은 잘 들으면서 집사람 얘기 들을 때는 어, 늘 옳고 그름을 조명한 적이 많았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사실 지금도 그렇습니다. 지금도 이제, 이제 그런 경향이 있는데, 생각해 우리가 남의 말은 좀 잘 들어주는 경향이 있습니다. 하지만 정작, 정작 가까이 있는 가족들은 내가 잘한다고 생각하는 거죠. 내가 잘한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들으려고 하는 것보다 내가 자꾸 가르치려고 그러고 간섭하려고 그러고 그렇게 되는 것 같습니다. 어떻게 보면 우리가 가장 먼저 마음의 소리를 들어야 될 사람은 우리가 늘 보고 있는 가족일 것입니다. 여러분, 비판을 덮어두고 사랑을 내세우십시오. 옳고 그름이 아니라 친절을 내세워야 됩니다. 그럴 때 들어, 겉으로 드러난 말이 아니라 속에 있는 마음의 소리를 들을 수 있고, 그럴 때 하나님 기뻐하시는 위로자가 될 수 있고 하나님의 사랑을, 우리, 사랑이 우리를 통해 전해질 것입니다. 그럴 때 우리의 가정이 행복한 가정이, 은혜가 충만한 가정이 될 것입니다. 우리 오늘도 겉말이 아니라 속마음의 소리를 들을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